안녕하세요. 무깍두기라고 할게요. 오늘은요. 그냥 이렇게 넓적납작하게 썰었습니다. 이게 지금 간해 가지고 소금으로 한 컵, 종이컵으로 한 컵 더 넣었어요. 종이컵으로 한 컵 반은 넣고 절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2시간 동안 절였는데 물은 잘 빠졌습니다. 이게 지금 물을 이렇게 절여가지고 달아보니까 3kg 한 700 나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그래서 간에서 절여가지고 한번 씻었습니다. 일단 물을 다 뺐습니다. 믹서기에는 뭐뭐 들어갔냐면요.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배 이 정도 반절, 그 다음에 사과 이 정도, 양파 이 정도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갈았습니다. 밥도 2스푼, 여유있게 2스푼 넣습니다. 그래서 믹서기 이렇게 갈았습니다. 오늘은 뭐를 넣을 거냐면요. 사골 본 거 국물을 조금 넣겠습니다. 사골 국물을 일단은 국그릇입니다. 반절 넣겠습니다. 반절 조금 더 들어갔나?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. 일단 그걸 넣고요. 고춧가루 일단은 한 컵 넣고, 그 다음에 생강즙도 한 스푼 여유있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마늘은 여유있게 2스푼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새우젓갈 크게 한 스푼 들어갈게요. 그 다음에 멸치액젓 컵으로 일단은 반컵 여유있게 넣습니다. 먹어보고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매실청도 매실 액기스입니다. 반컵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참깨도 여유있게 2스푼 안되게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번 사골국은 처음 해보는 거예요. 사골국을 한번 넣고 한번 해보자고요. 사골국 들어가면 맛있겠죠? 살짝 간 한번 보고. 맛있는데? 양파 반 개, 대파 큰 거 하나 들어갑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 조금만 더 추가하겠습니다. 고춧가루 조금만 더 추가할게요. 한 2스푼, 네, 여유 있게 3스푼 추가했습니다. 약간 삼삼한데요. 아까 반컵 조금만 더 추가하겠습니다. 반컵에서 조금 한 컵 안 되게 넣습니다. 이제는 다 됐습니다. 바로 버무리겠습니다. 오, 맛있는데요? 바로 버무리겠습니다. 오, 사골국이라 이렇게 처음 한번 해봅니다. 근데 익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깍두기를 지금 몇 번 담았는데 다 맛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영상에 올려놨는데 진짜 그렇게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정말 겨울무는 역시 맛있습니다. 색깔도 이쁘고 맛있어 보이네요. 하나 먹어볼까요?
맛있어요. 맛있는데? 설탕 넣으실 분은 넣으시고요. 설탕 싫어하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설탕 한 스푼 넣을게요. 이거면 너무 맛있겠다. 통에다 담아보겠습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해주셔보세요. 사골국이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. 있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 한 통은 여유있게 나오겠어. 한 통은 나오겠네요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